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 당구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비껴치기를 굉장히 고수처럼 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어요. 기울기와 팁수의 합을 정해서 내가 편안한 두께로 득점이 될 수 있는 당점을 찾는 그런 방법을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그게 기울기 찾는 것도 너무 복잡하고 그 부분을 맞추는 것도 너무 어렵습니다. 당점을 조절하는 것도 너무 어려워요. 이런 댓글들이 많았기 때문에 오늘은 왕초보용으로 기울기 계산 이런 거 필요 없고 당점 조절 이런 거 필요 없고 회전 최대한 많이 주고 어딜 맞춰야 되는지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시타 화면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이 굉장히 짧으니까 영상을 꼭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타 화면 보시죠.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비껴치기인데, 예전에 제가 알려드렸던 방법은 살짝 복잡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를 5, 4, 3 이렇게 설정을 하고 이 5, 4, 3은 기울기와 팁수의 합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빠르게 설명을 해보면 지금 이렇게 선을 그으면 기울기가 한 칸인 삼각형이 나오죠. 그럼 기울기가 한 칸인 곳을 원쿠션으로 설정을 했을 때 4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3팁 회전이 필요하다. 그래서 기울기 1, 팁수 3 더하면 4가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한 번에 이해하셨죠? 근데 이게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오늘은 이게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내용. 방법이 간단할수록 좀 제한되는 내용들이 많겠죠. 오늘은 방법은 굉장히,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 대신 조건이 좀 까다로운데, 조건이 요 장쿠션과 1적구까지의 거리, 지금 한 칸이죠. 그리고 지금 도착 지점이 두 칸이죠. 이렇게 도착 지점이 요 높이보다 조금 더 커야 됩니다. 이럴 때 기울기도 생각하지 않고 회전도 고정시켜 놓고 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초급자용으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쏘면 한 칸이죠. 거기보다 뒤를 노리시는 거예요. 거기다가 뒤를 노리시고 회전을 완전 맥시멈 4팁을 주고 치시면 이목적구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맞추실 수가 있어요. 다음 예시를 만들어 볼게요. 자, 다음 문제를 만들었어요. 지금도 조건을 만족하는지 먼저 보셔야 돼요. 두 칸이죠. 높이가. 여기 길이는 세 칸이죠. 이 길이가 더 크죠. 그러면 조건을 만족한 겁니다. 여기보다 조금 더 뒤로 뺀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맥시멈 4팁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치시면 득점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런 배치도 득점이 가능하겠네요. 살짝 어려운 배치긴 한데, 자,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이 높이가 한 칸이 채 안 되죠. 여기는 지금 높이가 한 칸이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살짝 뒤로 빼면 득점이 가능하다는 얘기네요. 이렇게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쉽죠? 어쩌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법이 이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예시. 자, 이렇게 생겼어요, 만약에. 그러면 이 높이랑 이 길이를 비교했을 때 이 길이가 더 길죠? 이것도 살짝 뒤로 빼면은 득점이 가능하다는 거네요. 이렇게. 어우, 키스가 났네요. 하지만 저는 쫑프로기 때문에 쫑이 나도 득점이 되죠. 자, 이 방법 사실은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초급자용이에요. 왜? 당점도 큐미스가 나기 쉬운 불안한 당점이고 두께도 당점이 고정돼 있기 때문에 어디로 보낼 것인가에 따라서 두께가 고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방금처럼 키스가 나는 걸 알면서도 그냥 칠 수밖에 없는 거죠. 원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원래는 543이 좋습니다. 543. 지금 3의 위치에 있죠. 그러면 기울기 한 칸일 때 2팁, 기울기 두 칸일 때 1팁, 기울기가 0일 때 3팁. 지금은 저는 여기를 보고 2팁으로 치겠습니다. 2팁으로. 자, 이렇게 치는 게 두께도 편안하게 보고 회전도 그것에 맞게 줄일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좋은데 또 요거는 단점이 또 있어요. 방금 거는 공의 변화가 많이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세게 못 칩니다. 세게. 세게 치면 회전이 더 활발하게 붙고 쿠션의 반발력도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알려드린 543은 거의 이적구가 맞을 정도의 힘으로 쳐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배운 왕초보 방법 비껴치기를 어디다가 쓰느냐, 이런 공입니다. 이런 공이 뭐냐면, 자, 비껴치기 대회전을 칠 건데 지금 이 높이가 2칸 정도 되고 나는 3칸 정도에 떨어뜨리고 싶어요. 그러면 방법이 딱 나왔죠. 뒤로 살짝 빼면서 맥시멈 4팁을 줘보자. 이렇게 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바로 득점 되는 겁니다. 요거는 세게 쳐도 그렇게 변화가 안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초보식 방법이라고 해도 어딘가에는 꼭 쓸 때가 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